약국, 인기, 빨간색, 잡지, 준비, 한글, 회관, 고등학교, 관련, 날짜, 약국, 인기, 빨간색, 잡지, 준비, 한글, 회관, 고등학교, 관련, 날짜, 동아리, 생선, 외국인, 퇴근, 과장, 구, 다방, 딸, 세계, 지도, 동아리, 생선, 외국인, 퇴근, 과장, 구, 다방, 딸, 세계, 지도, 갈비, 고장, 벌, 벌, 연습, 문제, 외국어, 카메라, 대사관, 부엌, 갈비, 고장, 벌, 벌, 연습, 문제, 외국어, 카메라, 대사관, 부엌, 출구, 크리스마스, 발, 순서, 수박, 식당, 음식, 아내, 짐, 달러, 출구, 크리스마스, 발, 순서, 수박, 식당, 음식, 아내.
짐, 달러, 낫, 동작, 면, 서류, 아이스크림, 의미, 숫자, 신부, 아들, 예약, 낫, 동작, 면, 서류, 아이스크림, 의미, 숫자, 신부, 아들, 예약, 고민, 글자, 연세, 하늘, 떡볶이, 메시지, 색깔, 국, 삼계탕, 어린이, 고민, 글자, 연세, 하늘, 떡볶이, 메시지, 색깔, 국, 삼계탕, 어린이, 거리, 경기, 광고, 내년, 떡국, 뜻, 물론, 바나나, 이상, 우표, 거리, 경기, 광고, 내년, 떡국, 뜻, 물론, 바나나, 이상, 우표, 졸업, 그동안, 선, 속, 연락, 위치, 포도, 된장찌개, 약사, 영화관, 졸업, 그동안, 선, 속, 연락, 위치, 포도, 된장찌개, 약사, 영화관, 코트, 파란색.
횡단보도, 빌딩, 학원, 핸드폰, 환자, 산책, 세일, 야채, 코트, 파란색, 횡단보도, 빌딩, 학원, 핸드폰, 환자, 산책, 세일, 야채, 종류, 공, 단풍, 돌, 돌, 비디오, 빨래, 스트레스, 집들이, 경우, 종류, 공, 단풍, 돌, 돌, 비디오, 빨래, 스트레스, 집들이, 경우.